안녕하십니까? 예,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 청춘 고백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질 좋은 공부를 원하신다면은 다른 데 눈을 돌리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음악을 만드는 방법을 터득할 것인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악보는 악보의 음표 표기한 것은 정해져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거를 표현하는 방법의 차이인데, 쉽게 말해서 예, 우리가 청춘 고백을 이렇게 보시면 정상대로 저기 한다면 예, 처음에는 예, 박자를 맞춰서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은 위안도 되고 안정도 됩니다. 근데 조금 하시다 보면 이제 맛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떤 가수가 부르면 멋있고 어떤 가수가 부르면은 좀 그저 그렇고, 그렇지만은 이 음악이라는 것은 예술이기 때문에 어떤 기준점도 저기도 없습니다. 근데 묘한 것은 표현을 잘하면 멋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 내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것은 목, 목표를 잡으셔야 됩니다. 음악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전문적인 레슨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예, 음악을 잘하기 위해서 피아노 학원에서 뭐 이 년, 삼 년 이렇게 뭐 바이엘이나 체르니를 치시는 분들도 여러 분 봤습니다. 연세 드셔가지고는 그렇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예, 좋은 방법으로 표현하는 저기를 터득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음악이라는 것은 예, 궁, 궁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짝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예, 들어가면 음악이 다 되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번 이거를 예, 좀 테크닉을 가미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제가 테크닉을 약간 좀 넣어봤습니다. 그러면 테크닉을 좀 더 넣어 가지고 이제 음색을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어떤 음색으로 연주하느냐에 따라서 예, 이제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오르간 소리 같은 경우는 접점 시간이 약간 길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말씀이지만 예, 음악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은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음악을 만드는 기초를 다지는데 두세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예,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